음, 아무것도 안 하는 거. 핏비 물결 해야 돼.
좀 더 기다려야 해.
성환이 액트 투 보스 깼어?
아니, 아니, 아직 천천히 하고 있어. 나 영상 보면서.
좀 더 기다려야 해.
영상 하나하나 다 보고 있는데.
와, 존나 세네.
영상 보면서 하고 있더라.
응.
가고 있어. 그, 케르베로스 같아. 한번 물러가, 케르베로스 한번 집에 갔어.
케르베로스 또 케르베로스가 또 좀 곱지.
응. 아, 이게 터지는 데다.
좀 더 기다려야 해.
아, 너무 아파.
물약이 떨어졌군. 좀 더 기다려야 해.
존나 아프네.
아우, 싫어하는 걸 다 모아놨네. 거의 호박, <laughs> 벌이랑 독이랑 다 있는데, 여기. 존나 싫다, 여기.
미친 고슴도치 새끼, 씨발.
어, 너무 시원하네.
방금 백만 데미지 뜬 거 같은데. 잘.
좀 더 기다려야 해.
오메 오메.
기다려야 해.
아우, 쫄, 쫄따구 새끼들.
좀 더 기다려야 해.
아, 왜 몹이 한 번에 이렇게 뭉쳐있는 거야.
좀 더 기다려야 해. 준비가 안 됐어.
와, 씨발. 말로 좀 와라, 개새끼야. 와, 존나 싸가지 없네, 개새끼. 근처로 오질 않네. 뒤져, 마, 씨.
고수군.
오, 존나 고수야.
컨트롤 고수군.
와, 죽을 뻔했다. 절대 내 앞으로 안 와주네. 멀리서만 때리네, 야가 빠진 새끼. 아, 저기 한 마리 안 잡고 왔네. 아, 시간.
준비가 안 됐어.
와, 이 새끼. 와, 씨. 컨트롤 보소, 미친놈. 불, 불 맞추려고 나한테 존나 뛰어오는 거.
<laughs> 뭐야, 케르베로스 잡으면 끝이야?
어?
케르베로스 잡으면 끝이야?
어, 자면 끝인데?
좀 더 기다려야 해.
아니, 너무 쉽게 잡았는데? 나 세게 갔나?
나 켈베스는 한, 두 번인가 죽었는데.
<laughs> 아무도 안 죽었.
이거 존나 빡세는데?
너 그냥 탁 두들겨 패버렸는데?
어이씨. 존나, 존나 쉬웠어?
야, 뭐야. 봐봐, 존나 세네.
뭐야.
아니, 그 뭐냐. 나 위상 하나 먹었거든.
아, 왜 이렇게 세?
시작하자마자 위상 하나 먹어서 내가 아까 레어 스무 개 만들어서 꼰댔잖아.
어, 어.
그거 끼고 갔더니
준비가 안 됐어.
뭐야, 성환이, 뭐야.
선조의 망치.
어.
성환이 지금 왜 늦게 시작했는 줄 알아?
성환이 바로 유니크 먹었어?
아, 씨발, 죽었어. 뭐야. 터지는 거에.
빌드 정착되고 하려고.
아, 기다리고 있던 거야 지금? 성견 성견지명이 오졌네.
고스네, 성환이.
아니, 그냥 내가 랩 높을 때였나 봐.
아니야, 레벨 어차피 그거랑 똑같아.
어펙스.
어.
아, 아, 그 뭐냐. 그 전설 하나 끼고 가서 그런가 봐.
벌써 막 유니크 먹은 거 아니야?
아, 유니크는 안 먹었어.
유니크는 악몽부터 나오잖아.
음, 그렇구만. 아, 나 여기 별날 거기 왔어. 터지는 거 왔어. 죽으면 몹들 터지는 거. 여기 너무 무서워.
좀 더 기다려야 해.
오, 선조의 망치. 오.
이 선조의 망치 바바가 세?
어우.
휘린드 바바보다?
아니, 아니. 초반, 스- 초반 스타트.
아, 스타트.
휘린들 못 돌잖아. 분노가 없어서.
<laughs>
한 번 돌면 끝나니까 딜도 안 들어가니까. 템 나오기 전까지만 쓰. 아, 뭐로 눌렀다. 씨발, 영상 봐야 돼.
오오, 피 터진다, 피 터진다, 피 터진다. 난리 났다 샤. 어, 존나 째야
시간이 더 필요해.
오. 살려줘, 살려줘.
으아.
어 바닥에 터지는 것 때문에 싸울 수가 없어.
보세요. 아, 이거 존나 아프네, 어펙스. 씨.
죽었다. 아 오 살았다. 얼어 가지고 죽을 줄 알았는데.
산막 가자야.
<coughs>
좀 더 기다려야 해.
어머니 오늘 말 타겠네.
응? 벌써? 아니 그게 가능해?
모르겠네.
딱 가능하지.
성환이 성환이라면 쌉 가능해.
사막인가에 탈걸 아마?
사막까지 가야 된다.
근데 삼막인지 사막인지 어디가 한 번 존나 길긴 해.
못할 것 같아.
어디 한 번은 존나 짧고,
이막이도 아니야. 이막이 짧은데?
아니 아니.
아, 이막보다 더 짧은 데가 하나 있어. 어디 하나가 짧고 어디 한 번이 존나
아 그래?
그냥 벌써 끝났다고?
길어.
이게.
아 진짜로?
뭐야, 삼막, 뭐야, 벌써 끝.
그 정도야?
아마 삼막일 걸, 그게.
아니 오늘 막 바로 고행 올라오는 거 아니야?
아이 그 정도로 어떻게.
<laughs>
고행은 좀 아니고.
<laughs> 견아, 고행은 조금 오바가, 오바가 아닐까.
악몽까지? 걸려? <laughs> 알았어.
오늘 하루 날밤을 다 새도 안 될 것 같은데.
<laughs>
그지. 할 게 많잖아. 릴리트도 먹어야 돼.
어우 잠깐만. 이거 왜 이래. 어 어. 아 맞았어. 아 존나 아파.
막내입니다.
아니 근데 얘는 분노 전사는 이 뭐냐 필살기?
준비가 안 됐어.
필살기 같은 거 쓰면
응, 응.
선조 바바 삼형제 같은 애들 부르는데 걔네가 때려도 분노 수급이 돼서 그때 존나 후드려 빠 까면 되던데.
아 진짜.
음료수 쫄 불러서?
아.
피가 왜 이렇게 안 달아?
아 걔네들이 궁극기야? 아 근데 뭐를 뭐를 불 <laughs> 동료를 불러?
쿨, 쿨 긴 거.
바바사형.
바바 삼형제.
<laughs> 신기하네.
준비가 안 됐어.
그럼 걔네들이 막 때리면 같이 분노가 차. 나는 분노 스킬만 계속 연타 누르면.
어. 궁이 아니라 궁이 아니라 거의 분노 수급용이네.
어. 아 딜도 돼.
영화의 아니,
백현이 바바 삼형제 모르네.
나 몰라.
아쉽구나. 근본인데 바바 삼형제가.
근본이야?
그럼
그래?
디아블로 그래 바바 삼형제 근본이지.
근본 스킬이야, 원래 바바, 바바리안.
준비가 안 됐어.
아 근본 스킬이야 저게?
그러니까 옛날부터, 우리 어렸을 때부터, 어,
있던 스킬? 어. 아 몰랐어. 난 안 했어 <unintelligible>
으아! <unintelligible>
아, 모르게 빡세게 만들어놨대.
아, 나 진짜 냄드 존나 짜증나네, 진짜. 개새끼야, 좀 죽어.
좀 더 기다려야 해.
<laughs>
드루가 문제인가 봐.
냄드가 냄드만 내가 잡게 해주세요. 냄드만 날 소환해.
사십육 단이라 그런가?
냄드만 날 소환해라.
그런 게 아닐까?
제압 당하세요, 그냥 빨리.
호호.
오, 뭐야?
호호의 신난.
드루기에 걸려라.
좆댐.
달려.
어, 잡았다. 씨발.
근데 함,
아.
함성하면 달리기도 빨라져서 좋다.